아, 아, 아. 네, 지금, 지금부터 저희가 시월 사 주차 주말과학 마술 수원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받았는데 시월 이십삼 일 토요일 어, 일단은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오프라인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나 전시관 일정에 따라서 온라인으로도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총 다섯 가족을 모시고 공연을 진행할 건데요. 이번에 신청해 주신 분들이 총 스물한 가족이셔서 이렇게 접수 번호가 있는 거 선생님들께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요. 네. 자, 그래서 총 스물한 가족분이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고, 이 중에서 저희가 총 다섯 가족을 네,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난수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추첨을 할 거고, 네, 추첨 제목은 시월 이십삼 일 주말과학마술 수원입니다. 네, 수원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추첨 결과는 사만 구천오백구십삼 번, 네, 그 다음에 사만 구천오백구십 번, 그 다음에 사만 구천오백사십구 번, 그 다음 사만 구천오백사십삼 번, 그 다음에 사만 구천오백삼십삼 번입니다. 네, 그래서 제가, 어, 여기에 해당하신 분들은 저희가 그 별도로 오늘 저녁 십팔 시까지 연락을 드릴 거고, 그리고 결과는 마찬가지로 저희 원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네, 그러면, 어, 여기 다섯 분 사만 구천오백구십삼, 사만 구천오백구십, 사만 구천오백사십구, 사만 구천오백사십삼, 사만 구천오백삼십삼. 네, 이렇게 네, 선정이 되셨습니다. 그래서 시월 이십삼 일 주말과학 마술 추첨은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, 정확한 내용은 공지사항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